IoT에게 사회적 가치 실현의 실마리를 묻다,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를 해봤습니다. 사회적 가치 실현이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외국에서의 사회적 가치 실현이 어떻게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노약자나 장애인 문제, 그 중에서 이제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문제가 노약자하고 장애인의 문제인데, 이거를 보고 있는 국제기구의 시각, 그 다음에 여기에 문제가 뭐 있고, 여기다 IoT를 활용하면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 이런 순서대로 이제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이제 원장님이 발표한 것 중에 ETRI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라고 신문에 발표한 게 이제 시대의 변화를 따라잡을 수 있도록 연구 문화의 DNA를 변경하고 싶은데, 여기 빨간 거로 써놓은 거를 ETRI가 가장 잘할 수 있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셨고, 밑에 이제 ETRI의 경영 비전을 뭐 초연결, 초지능, 초실감, 초물질. 근데 우리나라 이제 5G 포럼에서는 이 하이퍼로 한 걸 8개를 추려놔서 거기는 8초인데 ETRI 거는 4초더라고요. 4초를 단축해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렇고요. 그래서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제가 그 금요일 날 주로 못 와서, 근데 세통사를 주로 금요일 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화요일 날 할 때 몇 번 들었는데, 그 당시 들은 걸로는 지금 이제 선진국의 전략 목표의 공통점이 전부 어느 나라든지 이제 사회 문제 해결에 있더라. 왜 이걸 해야 되냐 하면, 이게 안 되면은 이제 국가가 지속하지 못하거나 여러 가지 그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그만큼 이제 이노베이터의 나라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이제 파란색을 보시면 이제 정보통신 재정의 시대 이렇게 돼서 어떤 사회적인 변혁이 일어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R&D 그 패러다임이 순기가 전부 어느 나라든지 바뀌어서 이제 개발 즉시 상용화, 그래서 개발된 거를 바로 그 상용 테스트 베드에다 놓고 실험을 한 다음에 바로 상용화하는 중간에 있는 그 두 단계가 이제 생략이 돼서 그 정도로 빨리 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차이점은 뭐냐 하면은 이제 지금까지 모든 IT나 뭐 그런 것들, IT 융합에서 가장 문제시 융합이 안 되고 시간이 질질 끌어왔던 게 저기 있는 그림에 있는 것처럼 이제 기술자 입장에서만 생각하고 실제로 이걸 수혜를 받고 있는 도메인에 대한 도메인 날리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계속 이제 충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늘 얘기할 것도 이제 우리가 뭐 장애인이고 노약자면 그 장애인하고 노약자의 실제적인 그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를 잘 파악해가지고 거기에 맞는 거를 개발해야 이제 제대로 되지 않겠나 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하려면 좀 공감이 좀 필요한데, 제가 이제 6동에 있기 때문에 일단 6동에서 7동으로 가고 L층에서 뭐 이렇게 계단이 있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뭐 자꾸 내려가는 것도 없고 가보니까 이제 불편해. 그 다음에 저 오른쪽 거 보면은 택을 오른손으로 가방을 잡으면 택을 이쪽에서 꺼내갖고 이쪽에 반대편에다 갖다가 tagging을 해야 문이 열리거든요. 아예 납품받을 때 가운데 사람이 어디 있던 간에 사람을 sensing해가지고 택을 왼쪽이든 오른쪽 자기 마음대로 갖다 대면 그냥 자기 있는 위치에서 열려야 될 텐데, 그냥 조금만 생각하면 되는 건데, 그런 부분들을 뭐 이왕 좀 잘 납품받아가지고 이왕 돈 주는데 좀 잘해놓으면 어떨까, 이제 그런 거였고요. 그다음에 이제 소위 이제 사회적 가치라는 것 중에 이제 그 문과 쪽에서 떠드는 것들은 되게 어렵고 뭐 해서 주로 기업체 데코레이션용으로 쓰는 사회적 가치가 대부분인데, 쭉 찾아보니까 이 중에 이제 사회적 가치는 개인적이 아닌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거고, 여기에 이제 정신적인 가치하고 물질적인 가치가 있다. 이거 왜 하냐? 이제 함께 잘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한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사회적 가치 실현을 해야 되는데, 이 사회적 가치 실현이라는 게 한마디로 정의하면 여기 이제 공감을 통한 사회 문제 해결. 이걸 이제 사회적인 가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이제 사회 문제 중에 좀 오늘 이제 포커스가 노약자와 장애 문제를 해결하려면 접근성이라든지 독립생활 이런 걸 해결해 줘야 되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왜 공감이 필요하냐면, 공감은 정의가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고요. 이거를 가지지 않으면 앞으로 미래 시대의 경쟁력을 갖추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이제 그 first mover 쪽으로 갈 수가 없다. 그래서 이 공감 능력을 배양하려면 맨 아래줄에 있는 것처럼 시스템적으로 조직이 원활히 외부와 소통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런 거고, 이게 이제 선순환 구조를 가지려면 생태계가 이제 지속성이 있고 맞춤형이 되면서 가격적인 면에서 이제 싸게 구현될 수 있어야 되고, 그런 걸 바탕 위에 어떤 공통된 프레임워크가 구축돼서 여러 사람이 공감할 수 있고, 그렇게 돼야 이제 계속 이게 지속이 되는데요. 지금 저기 파란색으로 써놓은 이제 소통 이런 것이 이제 제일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왜 하냐 하면 가장 이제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하고 그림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뭐 돈이 1억이 있어서 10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들한테 1,000만 원씩 나눠주고 그렇게 혜택을 주는 것보다 그 1억을 활용해서 IoT로 가치를 올려서 social value를 크리에이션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해서 각각한테 나눠주는 것도 훨씬 더 많은 혜택을 줄 수 있으면서 저기가 사실은 M 플러스 M인데 더 많은 사람한테 혜택이 가고 그다음에 지속적으로 될 수 있는 이것이 실제로는 이 이제 위에 초록색으로 해놓은 도메인 날리지에다가 IoT라는 그 사회 문제 해결의 enabler를 사용해서 social value를 크리에이션해서 이걸 가지고서 이제 하는 것이 사회적 가치 실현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만 해도 이 사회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국민소득 3만 달러를 7년 동안 넘지 못하는 이유 중에 여기 뭐 금수저, 흙수저, 그 다음에 대중소기업 살생협력 같은 상생협력이 아니고 대기업은 그냥 이제 죽여버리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도저히 그런 부분이 안 되는 나라입니다. 뭐 대충 이제 정권 바뀌고서 뭐 좀 해봐라 그러면 하는 척하다가 또 뭐 뒤로 보면은 전부 그래서 결국은 이 작은 회사가 살아남을 수 있는 생태계 자체가 안 돼버리기 때문에 저런 부분도 뭐 갑질, 이 뒷단의 횡포, 그 다음에 노약자 장애, 전관예우, 학연, 지연, 친일파, 졸부, 그 다음에 가장 큰 거는 그 인구절벽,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앞으로 2년 뒤부터 소비절벽이 온다는 거죠. 사람들이 돈 안 써. 그러니까 이게, 그 다음에 고등학생의 장래희망이 이민입니다. 그 다음에 청년 체감 실업률이 지금 179만 명의 청년이고, 그 다음에, 의사가 쓴 2년 전 자료에 보면 의료사고 사망자가 우리나라에서 연 4만 명입니다. 그래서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가 1등 하는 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저출산, 노인 자살률, 빈곤율, 국민 행복지수, 이것도 아프리카 가봉 수준이고요. 지금 자살률, 그 다음에 국회의원 수준, 법조계 수준, 그 다음에 의사, 약사, 집단 카르텔, 청년 실업률, 가계부채, 굉장히 이제 회계 투명성 이런 문제들이 많이 산재해 있습니다. 이게 심지어 정부 조사에서 정부기관에서 조사한 이제 객관적인 자료로 보면 부패 순위로 보면 제일 썩은 놈이 국회의원입니다. 어느 정도냐면 국민들의 신뢰도가 17.4%. 지금 현재 국회의원 인원 중에 17.4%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가비지라는 소리죠. 국민들이 생각하기에. 그 다음에 이제 법조계입니다. 30.7%. 그 다음에 재밌는 건 맨 마지막에 종교인도 국민들이 신뢰하는 게 44.7%. 둘 중에 하나는 도둑놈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지금 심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시야를 넓혀서 크게 보면은 지구촌이 직면한 사회 문제, 인구 도시 집중, 에너지 소모, 물, 지구온난화, 식량 문제, 고령화 사회, 뭐 초미세먼지 이런 것도 한데, 이 노약자하고 장애인 문제만 살펴보면 현재 장애인이 유엔이 조사한 걸로는 전 세계 인구의 15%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령화 해당 국가가 되면 14%에서 20%. 그래서 이 둘을 더하면 아무리 안 돼도 한 25%에서 30%. 25%면 국민의 4분의 1이 노약자 아니면 이제 장애인이 되니까 젊은 사람 하나가 그런 사람들 4명을 담당을 하든지 아니면 그 사람들이 역할을 하게 하든지 만들어야 되는 게 지금 이제 큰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죽음의 땅 저쪽에 그 땅 파지 말라는데 파갖고 4대강 썩은 것도 요새 계속 나오죠. 이런 것들이 지금 상당 우리나라에서 이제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무슨 환경영향평가인가 무슨 그런 거 한 뭐 교수님들이 해준 거 보면 참 공신력이 없죠. 나중에 뭐 정권 바뀌고 나면 그때는 이랬다 이러고서 막 이제 그런 것도 막 그런 사람들 틀리게 예측하는 사람들은 아예 영구 제명을 시키든지 과제를 안 주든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크게 보면은 이제 고령화 사회하고 저개발 국가의 생산성 향상이라든지 삶의 질 향상, 지구 온난화 문제, 그 다음에 정부의 투명성, 지구촌의 협력, 이것이 이제 그 큰 문제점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사회적 가치 실현이라는 걸 뭐 안 해왔냐? 다 해왔는데 문제가 뭐냐 하면 이제 고객의 위함을 빙자한 이익 집단의 필요, 뭐 누구누구를 위한 무슨 무슨 과제하고는 사실 지가 필요한 거 했지 수혜자가 뭐 필요한 거 하나 먹고 살려고 엉터리 과제를 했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제 단발성이면서 일관성이었고 수직적이면서 폐쇄형이었고 또 구축하는데 돈이 많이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과제 할 때마다 매번 재구축하고, 그 다음에 수직 인프라 기반으로, 그 다음에 이익 집단의 옹호, 이런 거를 그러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오른쪽에 볼드로 써놓은 것처럼 고객 개인 맞춤형, 그 다음에 지속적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수평적이면서 개방형이 되면서 저가, 그 다음에 이제 이 솔루션들도 옛날에 그 backward compatibility, 요새 이제 5G 되면서 앞으로는 forward compatibility가 돼서 새로운 시스템이 나오면 새로운 걸 거기다 그 자리에다 끼워도 그대로 시스템이 돌아가는 형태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초연결, 이런, 그 다음에 4차 산업혁명하고, 그 다음에 파괴적인 혁신기술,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하면 되지 않겠냐 하는 거죠. 그래서 저기에 써놓은 굵은 글씨를 써놓은 걸 가지고 해결을 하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어차피 지금 보면 연구소 입장에서 보면 저 11동에서 하는 일하고 7동에서 하는 일하고 저 12동에서 하는 일을 보면 궁극적으로 destination이 하나 모여가지고 어떤 하나의 시스템을 꾸미는 일들을 다 나눠서 하고 있는데 다 따로따로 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거가 제대로 되면은 이 이제 이런 노약자나 장애 문제는 그냥 숟가락 하나만 이따 그림 보여주면 진짜인지 아닌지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숟가락 하나 얹으면 해결되는 일이 그렇게 돈 많이 안 들여도 되는 문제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뭘 해야 되냐 하면 앞으로 미래의 사회적 가치 실현 문제는 10% 향상보다는 10배 혁신하는 생각이 필요하다. 이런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국에서는 그래도 좀 차원이 높죠. 빌 게이츠, 멜린다 재단만 해도 자기가 돈 번 거 다 사회에 환원해줘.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팀 쿡도 자기 전 재산 다 내놓는다고 했죠. 그 다음에 주커버그도 50조 원 넘는 돈을 다 이런 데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글에서도 룸 프로젝트라는 것도 하고 있고. 근데 유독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회사에서는 뭐가 해가지고 주가 조작을 했더니 일주일 사이에 저 5명 주가가 2억, 2조 5천억이 올랐느니 막. 그래가지고 이제 김영란법 나오면서 막 요새 그 불법이익 환수법 막 한동안 떠들더니 또 어떻게 들어가서. 어쨌든 뭔가 공평한 사회는 아니죠. 그래서 저런 부분들을 참 대한민국에 좀 멋있는 회사가 없는 게 참 창피한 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본받아야